Hey, 폭주하는 영어 <laughs> 선생님입니다. 힘들어요. 힘든데 갑니다. 31번부터 35번까지 한번 가볼게요. 왜냐면 이번 주에는 시간이 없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 아시죠? 이번 주에 공개 수업들이 좀 있거든요. 자, 그럼 31번부터 35번까지 Friday 걸 한번 가볼까요? 자, 그럼 시작을 해봅시다. 31번이요. 31번은요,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예요. 이건 실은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요. at이라고 발음을 하죠. 아마도 이렇게 발음을 했을 거예요. at 이렇게 했을 건데요. 우리나라가 티귿 발음이 없으니까 아마 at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요? At이니까요. 풀어보자고요. 에 발음에서 A를 땡기시면 되고 at 발음에서 밑에 대서 T를 땡기시면 돼요. 그래서 at 하시면 되죠. 31번은 크게 별것 없죠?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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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하시면 됩니다. 32번으로 갑니다. 32번 같은 경우는요. 이게 영국식, 미국식 발음이 좀 틀린데요. 그냥 어떻게 갈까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걸 ant라고 많이 발음을 합니다. Ant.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긴 했는데 저작권 때문에 걸릴까봐 꺼야겠어요. 힘들 땐 음악이 좋죠. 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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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t라고 발음을 합니다. 에 발음에서 아마도 I have a pen, I have a apple처럼 A를 꺼내시면 되고요. 니은 보이시지요? 니은이니까 N을 꺼내시면 되고요. 티귿 보이시죠? 트? 그러니까 T를 꺼내시면 되죠. 이러면 빠진 철자가 뭐냐면 U가 빠졌죠. A-U-N-T, ant, A-U-N-T, ant 이렇게 되죠. 에 발음에서 A, 니은 발음에서 N, T에서 T, U는 추가로 더 외워주시면 됩니다. Ant, ant, ant. 33번 가볼까요? 33번입니다. 33번은 얘도 원래 좀 영국식이라 autumn, autumn? 자, 그럼 가볼까요? 오? 오잖아. 오는 오 아니야? 하시면 <laughs> 안 돼요. 그 다음에 이러면 안 돼요. 그게 문제죠. 그래서 A, E, I, O, U가 발음기호로 배우는 게 제일 좋은데 아직 발음기호를 얘기 안 했어요. 이건 딴소리고요. 톰의 티귿 보이시지요? 티귿, T, 티귿에서 트를 만들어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오, 이거 오인가? 이렇게 하시면 난리가 날 수 있어요. 미음 보이시죠? 미음에서 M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말이죠. 우리가 만들어내는 철자가 T랑 M밖에 없어요. 어이없죠?
어이없죠. 그래서요. 그 게임 많이 하는 애들은 알지 않니? 게임 많이 할 때 auto라고 들어봤어요? Auto mouse라거나 auto 이렇게 얘기하죠. Auto 철자 본 적 있어요? Auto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보신 적 있어요? 여기서요. 정하기 힘드시면 auto에서 auto를 기억을 하시고 여기다가 M을 붙이세요. M을 붙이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외울 철자는 어떻게 됐냐면 A, U, T, U, M, N이죠. 그럼 난 철자를 어디만 추가로 외우면 되냐면 O가 아니고 U고 N만 이렇게 붙이시면 되죠. 게임을 많이 해보셔서 auto라는 단어가 편하시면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선생님 전 게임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하시면 그냥 생판으로 외우셔야죠. T나 U 빼고 그냥 외우셔야죠. A, U, 또 그랬어. A, U, T, U, M, N. 래퍼하는 생각으로 A, U 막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A, U, T, U, M, N. O, 톰. N은 뭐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O. 내려가 볼까요? 여기가 O. 그 다음에 여기가 톰. 이렇게 보시면 돼요. A, U, T, U, M, N. A, U, T, U, M, N. 이렇게 보시면 되죠. O, 톰. 응, 이렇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혹시 auto mouse나 auto가 편하신 분들은 auto를 쓰시고 auto를 AUTO를 쓴 상태에서 M을 붙이고 N을 하나 더 하시고 편한 대로 외우세요. A, U, T, U, M, N, autumn 하시든지 저렇게 바꿔서 외우시든지 되시겠습니까? 이제 34번으로 가볼게요. 내려갈라 그랬는데 수가 보였어요. 34번입니다. 34번이 away. Always 외웠던 거 기억나세요? All, way, z 이렇게 외워서 시험 치셨죠? All, way, z 기억나시나요? 그걸 조금 응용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 way가 들어가거든요. 발음이 어떻게 되느냐고요? 발음이 away예요. Away, away. 그래서 내가 way를 안다. 그러면 way 자리에다가 WAY를 써주시면 돼요. 어니까 A를 붙여서 away 이렇게 외우시면 되죠. Away, away 되시겠어요? Away, way.
띄어 쓰시면 안 돼요. 한꺼번에 쓰셔야 돼요. Away 이렇게요. 되시겠나요? 35번을 갑니다. 35번은 이거는 괜찮지 않을까요? 글쎄요. Baby, baby. 비읍 발음 보이시죠? 비읍 발음이니까 B. 여기도 B네? B. 그 다음에 여기 가 한번 잘 보세요. 이 비읍 발음을 빼고 나면 무슨 소리가 나냐면 A 소리가 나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Baby죠. Baby라는 거에서 비읍을 빼봅시다. 비읍을 뺐어요. 그러면 A 소리가 남죠. 그러니까 그냥 찍어서 A를 써보세요. 그 다음에 이 짝대기 있죠. 이거 Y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Baby, B A B Y, baby, B A B Y, baby, B A B Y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합쳐서 가볼까요? 31번부터 35번까지 가야 되죠. 오, 컴퓨터가 순간 멈췄어요. 미안해요. 왜 이랬을까요? 31번 at, at, at. 32번 ant, ant, A U N T. 33번 autumn, autumn, A U T U M N, A U T U M N, autumn, autumn. Auto에다가 응용해서 쓰셔도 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34번입니다. 34번 away, away, A W A Y, A W A Y, away, away. 35번입니다. Baby, baby, B A B Y, B A B Y, baby, baby. 그래서 지금 현재 31번부터 35번까지를 했습니다.